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시술 중 모발의 수분 증발을 방지하는 water lock rod 커버가 다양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모발 길이에 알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시술 후 최적의 모발 수분을 유지하여 기존의 디지털 펌 대비 더욱 탄력 있는 컬과 긴 유지력을 자랑합니다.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의 스마트 온도 제어 시스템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로드 표면 온도가 상승하는 현상과 불필요한 열 손실을 방지합니다. 즉, 기존 디지털 펌기 대비 낮은 온도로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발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시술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온도를 유지시켜 주어 최상의 펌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가장 작은 십 밀리미터부터 삼십 밀리미터까지의 단로드 십 종과 십팔 밀리미터부터 삼십이 밀리미터까지의 장로드 사 종까지 가장 다양한 로드 크기로 구성되어 있어 길이의 제약 없이 모든 모발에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로드의 개별 온도 센서가 내장되어 외부 환경에 영향 없이 우수한 온도 유지가 가능함으로써 균일한 컬을 만들 수 있고 얇은 특수 필름히터가 적용되어 가벼우면서 동시에 빠르고 고르게 열이 모발까지 전달됩니다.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하나의 기기로 세팅, 디지털, 직펌 시술이 모두 가능하며 자동 설정 모드와 개별 설정 모드 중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설정 모드는 모발과 펌 타입에 따라 최적화된 온도와 시간이 자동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 편리하게 시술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개별 설정 모드는 시술자의 모발 타입, 손상 정도, 펌 타입에 따라 온도와 시간을 개별 설정할 수 있어 보다 정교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A, B, C존 각각의 구간을 개별 설정할 수 있어 이 인 분할 시술은 물론 모발 섹션별 분할 시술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넓은 엘시디 창과 엘이디 알림창으로 시술 내용은 물론 에러 표시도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미니멀한 사이즈는 살롱 공간 활용에 용이하며 살롱 인테리어를 더욱 돋보이게 할 black brown, dark blue, pearl white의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탠드형, 천장, 벽면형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어 각각의 살롱 공간에 적합한 타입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사 단 트레이 구성으로 rod, rod 커버 등 시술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단로드, 장로드, 단로드 커버, 장로드 커버, 파마지, 밴드, 케이블로 기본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부분별로 케이블 행거, 바디 손잡이, 엘시디 기능 표시창, 엘이디 알림창, 수납 트레이로 나누어져 있으며 후면에는 rod 케이블을 연결하고 분할 시술이 가능하도록 A, B, C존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후면 케이블 커넥터에 연결하되 돌출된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연결해주세요. 행거를 이용하면 케이블 거치는 물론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트레이와 기둥의 홈을 맞추면 쉽게 트레이를 조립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보드의 전단계 이동, 시작 일시 정지, 메뉴 이동, 메뉴 선택, 온도 설정, 시간 설정 버튼으로 시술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동 설정 모드는 모발과 펌 타입에 따라 최적화된 온도와 시간이 자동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 편리하게 시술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온도와 시간 변경이 필요할 경우 조정도 가능합니다. 개별 설정 모드는 시술자의 모발 타입, 손상 정도, 펌 타입에 따라 온도와 시간을 개별 설정할 수 있어 보다 정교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비씨존 각각의 구간을 개별 설정할 수 있어 이 인 분할 시술은 물론 모발 섹션별 분할 시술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과 rod를 연결 시 단rod는 모든 케이블에 사용 가능하며 장rod는 꼭 흰색 케이블만 연결해주세요. 샴푸 후 타올 드라이를 하고 모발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는 프리미엄 열펌제 아쿠아필 일제를 도포하여 연화를 진행합니다. 헹굼 후 모발에 맞는 rod를 선택하여 winding합니다. 이때 십일자 밴딩 처리를 해주시고 이후 waterlock rod 커버를 씌워줍니다. Rod 커버 끝이 위로 향하도록 하며 밴드 사이로 꼭 넣어주세요. Rod 커버를 씌운 후 rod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모발 상태와 펌 타입에 맞는 모드를 선택하여 스팀펌을 진행합니다. 스팀펌이 완료된 후 rod 커버를 제거하면 수분 증발로 인한 손상으로 푸석해진 일반 디지털 펌과 달리 아트로스팀은 모발에 남아있는 촉촉한 수분감이 느껴집니다. 이후 프리미엄 열펌제 아쿠아필 이제를 도포해 중화 후 샴푸와 드라이로 마무리하면 촉촉하고 탄력 있는 스팀펌이 완성됩니다. 균일한 웨이브를 위한 시술 팁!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스팀은 최대 세 개 섹션으로 나누어 온도와 시간을 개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발 진단 후 부위별 손상도에 따라 온도와 시간을 다르게 설정함으로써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균일한 웨이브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길이가 다른 두 가지 rod를 이용한 스타일, 투톤 펌. 십 밀리미터부터 삼십이 밀리미터까지 국내에서 가장 다양한 rod 크기가 준비되어 있어 단rod와 장rod를 mix한 개성 있는 투톤 펌 연출이 가능합니다. 장rod를 활용한 long hair 펌 스타일, long twist. 장rod만을 활용하여 시술하시면 드라이를 한 듯 자연스러운 웨이브 컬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소 사이즈 rod 십 밀리미터를 활용한 남성 펌 스타일, 댄디 스타일 펌. 아트로스팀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rod로 모발이 많이 짧은 남성 펌 스타일도 연출이 가능합니다.